제목은 검찰개혁 4행시 짓기입니다. 좋아요를 많이 받은 순으로 40명을 선정을 할 겁니다. 기념품은 제 로고가 박힌 텀블러와 3단 우산 세트를 한 세트씩 보내드릴 거고, 품격 있는 아재, 아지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빨간아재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이벤트 시간입니다. 여러분께 작은 선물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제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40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직은 조금 부족하기는 한데 이게 언제 40만이 될지 또는 될 수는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 당겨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 영상 구독해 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에 대한 작은 답례다 이렇게 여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시민 여러분 지난 한 해 정말 고생이 많으셨죠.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고충을 겪고 있는 와중에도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검찰개혁을 위해서 다각도로 응원과 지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검찰개혁을 추진하다가 고초를 겪고 있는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를 위해서 많은 응원을 또 보내주기도 하셨죠. 재판을 지켜보면서 때로는 마음을 졸이기도 하고 또는 재판 결과 때문에 마음을 다치기도 하고 이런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올해도 지치지 말고 함께 힘을 내자, 이런 의미에서 이번 이벤트 혜택은 여러분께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이벤트를 여러 차례 진행을 했어요. 근데 주로 기부 이벤트 형식으로 진행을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이 주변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시민단체라든지 또는 복지시설, 단체 이런 곳을 추천을 해주시면 그곳에 후원금을 보내드리기도 했었고, 때로는 여러분 주변 사람 중에 여러분 눈앞에 있는 사람 중에 도움이 절실한 분들을 추천을 해주시면 그분을 직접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후원금을 지원해드리기도 했었고, 이런 방식으로 몇 차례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지난 한 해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 올해도 함께 힘을 내자는 의미에서 여러분께 그 혜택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소한 기념품이에요. 기념품이 두 가지인데요. 우선은 요 앙증맞은 텀블러, 그리고 요 3단 접이 우산, 이 두 가지를 세트로 해서 여러분께 한 세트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로고가 레이저 인쇄가 돼 있어서 잘 지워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우산도 손잡이에만 조그맣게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어서 평상시 사용하시는데도 민망함이 없도록 <laughs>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가 좀 작은 사이즈라 가방이나 핸드백에 넣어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기 좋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참여 방법은 여러분이 사행시를 적어서 댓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행시 시제는 검찰개혁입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어느 정부 못지않게 검찰개혁이 가시적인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2019년부터 패스트트랙에 태워서 여러 가지 법안을 통과시키기도 했고, 지난해에 그 결실을 맺기도 했지요. 그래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권 조정을 위한 검찰청법 개정, 그리고 형사소송법 개정 작업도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공수처도 우여곡절 끝에 또 출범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올해도 여러분들이 계속 힘을 모아주셔야 됩니다. 검찰개혁 2단계로서 공소청법 개정안도, 공소청법도 지금 발의가 돼 있고, 그리고 중대범죄수사청 법안도 발의가 돼 있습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힘을 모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검찰개혁을 이 사행시의 시제로 잡았습니다. 댓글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선정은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직접 해주시면 됩니다. 이 댓글에 좋아요를 눌러주시잖아요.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에 좋아요를 많이 받은 순으로 40명을 선정을 할 겁니다. 이 40분에게 기념품을 한 세트씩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영상을 늦게 보는 바람에 댓글을 늦게 적어서 좋아요를 미처 몇 개 못 받았는데 시상이 정말 훌륭하다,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임의로 몇 분을 더 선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40명 플러스 알파를 선정을 해서 여러분께 이 선물을 보내드릴 거고요. 응모 기간은 지금 일요일이거든요. 2월 21일 일요일인데 일주일 드리겠습니다. 2월 28일 일요일 밤 12시까지 여러분이 댓글에 사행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결과 발표는 3월 2일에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정되신 분들께는 제가 직접 택배로 여러분들 가정으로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근데 택배 발송을 위해서는 이 선정되신 분들의 주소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구체적으로 저한테 어떤 방식으로 뭘 보내주시고 제가 여러분께 배송을 해드릴지 그 구체적인 방법은 이 결과 발표 시에 함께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실시간 방송을 할 때 도움을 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스패너로 도와주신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께는 별도로 이 기념품을 몇 세트를 좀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어떤 방식으로든 그동안 도와주신 데에 대한 보답을 해드려야 하는데 마음의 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소소하지만 이 기념품을 몇 세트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패너 여러분께서는 저한테 메일로 여러분의 주소 그리고 성함, 전화번호까지 함께 보내주시면 여러분 가정으로 직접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목은 검찰개혁 사행시 짓기입니다. 참여 방법은 사행시를 이 영상 댓글란에 기재를 해주시면 되고요.
좋아요를 많이 받은 순으로 40명을 선정을 할 겁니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 제가 몇 분을 임의로 선정을 더 할 거고요. 시상품은, 기념품은 제 로고가 박힌 텀블러와 3단 우산 세트를 한 세트씩 보내드릴 거고, 응모는 2월 28일 일요일 자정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결과는 3월 2일에 별도의 영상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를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지난 한 해 여러분 정말 고생이 많으셨고요. 올해도 지치지 말고 함께 어깨 걸고 힘을 내시자, 이렇게 격려의 말씀, 응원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